우리는 주주배정 유상증자로 기업들의 주가가 크게 빠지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증자 이후에는 반등하는 모습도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반대로 활용하면 어떨까요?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예상되는 기업들을 지켜보다가 떨어진 주가에 접근하면 안전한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요? 더불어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할지 미리 추측한다면 주가가 크게 하락하는 것도 피할 수 있겠죠? 특정 기업의 주주배정 유상증자 가능성이 있는지 보려면 먼저 기업들이 가진 현금 자산을 봐야 합니다. 그리고 차입금이 얼마나 있는지를 봐야죠. 차입금은 많고 현금 자산은 적군요. 그런데 회사가 벌어들이는 사업이익은 없습니다. 게다가 자본 잠식이 진행 중이고 기존 공장의 가동률도 넉넉하지 않네요. 이런 경우 자금 조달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자금 조달 방법에는 크게 차입금, 채권, 신주 발행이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신주 발행을 택해야 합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자본 잠식을 벗어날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최대주주의 지분율이 낮네요. 만약 필요한 자금을 삼자로부터만 조달한다면 경영권을 뺏기게 되겠죠. 보통 이런 기업들이 주주배정 유상증자로 자금을 조달하게 됩니다. 기존 주주로부터 자금을 조달하니 최대주주의 지배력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이런 기업들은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할 가능성이 높고 증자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주가 하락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매수를 피하고 추후에 접근하려는 습관이 좋습니다. 그러면 손해를 줄이면서도 단기 반등으로 이익을 빨리 볼 수 있죠. 오늘도 일 분 차업 주식.